여러분들, 내가 직접 농사를 지으면서 현장 체험을 보여드리죠. 마트에 가서 벌레 하나도 없고 아주 깨끗하고 그런 것만 선호하고 사시죠? 거기에는 분명히 농약을 살포해서 키웠다는 것만큼은. 여기도 많이 뜯어먹었죠? 여기도 많이 뜯어먹었지? 여기도 벌레가 붙었네요. 요요. 요 벌레가 붙었어요. 요요. 지금 이렇게 부직포로 하우스를 세워놨는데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가 보여드릴게요. 와, <laughs> 한번 보세요. 열무예요, 열무. 가까이서 보면은 열무가 이렇게 지금 사랑스럽게 자라고 있답니다. 무농약 재배입니다. 그리고 저기는 막 벌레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입니다. 벌레가 좀 징그럽기는 해도 이렇게 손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가만, 어디냐. 이게 벌레예요. 이런 벌레가 이게 이렇게 뜯어먹어. 아, 이런 걸 잡아줘야 돼. 이런 벌레를 잡아줘야 돼요. 이따 다 갖다 줘야겠네. 여기도 벌레 똥 엄청 보이죠? 벌레 똥 엄청 보이죠? 이 시커먼 거? 여기 벌레가 붙었잖아요. 여기 벌레 붙었잖아. 기어가잖아. 이걸 잡아줘야 돼. 야가 다 뜯어먹어. 다 뜯어먹어. 또 어디냐? 여기도 있고 많네. 헐났네. 벌레 잡아줘야겠네. 여기도 이거 똥 보이죠? 이 똥 보이고 그 옆에 벌레가 붙은 거예요. 이거 벌레. 이거 봐봐. 가만히 있어. 어디 있어? 예. 이 벌레, 벌레, 벌레. 징그럽지만 시골에서는 이런 걸 농약을 안 하려면 손으로 잡아야 합니다. 벌레가 많네. 큰일 났네. 야가 다 뜯어먹으면 없어요. 사람이 먹을 거. 그래서 일손이 딸리니까 이렇게 집에서 먹지 않고 팔을 것은 농약을 할 수밖에 없어요. 벌레가 의외로 많네요. 여기도 이렇게 똥이 있다는 것은 여기 어디에 분명히 벌레가 있다는 거거든요. 잡겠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보이죠? 예. 벌레를 다 잡아야겠어. 원래는 이거 뭐요, 열무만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걸 열고 보니까 벌레가 많아가지고 벌레를 잡으려고 다시 모자랑 쓰고 왔습니다. 이렇게 벌레가 뜯어먹고 이렇게 똥을 싼 곳에는 찾아보면 분명히 벌레가 있습니다. 잘 눈에 띄지도 않고 또 딴 데로 이사 갔나 안 보이고.
여기도 다 뜯어먹은 거 보니까 여기에도 벌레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하나를 전체적으로 긁어먹은 것은 감사할 일이죠. 왜냐면 이놈 조금 긁어먹고 저놈 조금 긁어먹고 하면은 다 조작구를 내놓는 거죠, 이것이. 아무리 여기 있다, 이 벌레. 이놈이 그랬구만, 이놈이. 아이고, 날씨는 더웠고 후덥지근하니 오늘은 작업복도 안 갖고 오고 그냥 잠깐 다니러 와갖고 그냥 음에 여기도 벌레가 있습니다. 벌레, 벌레. 아이고, 징그럽다고 이제 다 이미 나갔겠네. 나비가 알을 까가지고 이게 애벌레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 브로콜리를 따가지고 왔더니 거기에 나비, 이 벌레가 엄청 붙어가지고 우리 집에서 나비가 나왔어요. 나비가 거기서 번데기가 돼가지고 <laughs> 평상시에는 나비 보면 굉장히 사랑스럽잖아요. 근데 이 벌레에서 나왔는가 싶으니까, 으이, 먹어. 엄청 보양식이지, 너네들한테는. 먹어서. 닭들은 원래 땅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벌레도 잡아먹고 그렇게 크는 건데, 지금 우리는 매일과 같이 이곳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둬놨습니다. 그래서 벌레 같은 걸 못 잡아먹어요. 좋아하네. 맛은 알거든. 고단백이잖아, 고단백. 내가 잡아왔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이고, 먹어, 먹어. 이 닭은 옆집에서 닭을 키우는 분이 장닭을 1000개를 이렇게 한 마리를 줬어요. 줘가지고 그 옆에 칸으로 가면은 원래 있던 아이들이 쫓아요. 막 찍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혼자 도망와요. 도망와서 이렇게 혼자 크고 있고요. 아, 이것도 텃세입니다. 애당초 이 아이들만 키워가지고 이게 이제 지네들 뭐라 할까, 영역이다 해가지고 새로 온 아이를 텃세를 놔요. 그래가지고 이곳에 넘어오면 둘이서 막 쫓아내요. 그래서 저쪽으로 혼자 도망가서 살고 있답니다. 예, 이렇게 동물의 세계는 약육강식이라고 강자가 약자를, 이 닭들은 잡아먹지는 않하지만 이렇게 텃세를 놓고 있답니다. 닭들도. 그리고 이 병아리는 그 뭐랄까 그 꽃닭이라고 아주 병아리 때부터 사다가 키웠는데요. 이거 적은 거라도 이게 꽃닭이다 해가지고 식용이 아닌가 봐요. 그래서 이거 병아리를 10,000원 주고 사왔습니다. 한 마리에. 근데 한 마리는 어느 정도 야가 크니까 그 본능적으로 날르는 그런 닭인가 봐요. 그래서 한 마리는 날라가 버리고 지금 한 마리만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그래도 많이 컸네요. 아주 어린 병아리였는데 엄청 컸습니다. 그래가지고 못 나오게 조금만 공간만 넓으면 나와버려요. 그래가지고 나와면은 밖에 나가서 고양이 밥이 되겠지, 아마도 날짐승들의. 아니면 뭐 큰 새가 차간다거나. 그래서 한 마리는 많이 안타깝습니다. 이미 뭐 누구 밥이 됐겠죠. 그래서 야는 이렇게 새장에다 넣어서 키울 수밖에 없어요. 좁은 공간에. 이게 바로 현장 체험 학습입니다.